자, 본주분이 미션을 내주셨는데 13강 천공예산 소금 띄우기 미션. 일단은 총 준비한 골드는 26억이라고 하시네요. 26억이고 목표는 13강. 칭호 강비 먹었고 변신, 떼걸록 변신했고 풀세트. 와, 곱등이 두 마리서 화음 넣네. <laughs> 화음 봐봐. 아, 자, 가자. 벌써 1억 사라졌네. 와, 강화 무섭긴 하다. 7에서 10 스차하면 100개 준다고요? 어? 잠깐만, 11 성공. 와, 근데 12강 진짜 안 간다. 자, 12강 가자, 제발. 12강 지금 벌써 2억 썼네. 쭈잉. 12강 쭈잉 찡. 아. 7에서 10 스쳐 가려면 일단은 10에서 실패해야겠네. 그래야 7까지 가니까. 아니야, 내가 무슨 생각하는 거야. 성공해야지, 임마. 본주분이 보고 계셔. 아.
정말 신나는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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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좀 실패하지? 아, 기분이 너무 나쁘네. 아, 안타깝네요. 바로 성공, 그렇지. 10까지 그 스트레이트로 가면 100개예요. 바로 성공, 도로록 또. 아! 아. 가자, 제발! 제발! 와! 와, 드디어 갔어. 와, 7억 6천만에 12강 처음 갔어. 와, 진짜 이번에 그래도 바로 성공하면 그래도 이득이에요. 이번에, 제발. 이번에, 제발. 이번에 성공하면 그래도 개이득이에요. 제발, 가자. 제발. 제발. 유튜브 아프리카 나에게 힘을. 제발, 원격 모으자. 가자, 제발. 제발. 강화 실패 시 장비 보호권이 소모됩니다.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야! 야! 아! 자, 여러분 아시겠죠? 할렘 무기 절대 따지 마세요. 이벤트로 주는 것도 쓰레기예요. 그냥 천공의 예산을 테이블에서 쩔받아서 딴 다음에 거기다 강화랑 마부하고 끝낸 게 나아요. 할렘 따고 아니면 창성 따고 거기다 강화랑 마부하고 그 다음에 어차피 천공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또 천공 따고 또 거기다가 강화 마부하고 10손이에요. 제발! 바로! 11강 제발!
제발! 12강! 오! 갔어, 갔어! 제발! 제발! 이번에 가면 그래도 이득! 이번에 제발! 가자! 장비 복권 한 개 있고, 풀세트 장착해주고, 가자. 자, 제발. 보호하지 말고. 실패시 장복권 소모. 제발. 가자! 제발! 짜! 쭈쭈쭈 쭈쭈쭈. 아. 아. 설마. 에이, 설마 이걸? 바로? 12강 성공하고, 그 다음에 13강 성공? 어, 설마! 설마! 바로 가자! 실패시 장비 복권 소모. 설마! 제발! 이거 성공하면! 제발! 아!
<laughs> 재밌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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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12억 6천째예요.
Nope.
12억 6천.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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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와, 제발! 바로 가자! 제발, 12강! 제발! 야! 와! 제발! 갔어, 갔어! 와, 제발! 왜요? 카타나 왜요? 아니, 말고기 새끼! 강의 비밀이랑, 그리고 코스튬 적용되고 있고, 칭호 있고. 자, 가자, 제발. 이번에 가자. 가자, 제발! 말고기 버프 나도 받아보자! 가자, 제발! 장비복권 소모, 장복권 하나 있고, 가자! 제발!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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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o, God!
자, 일단은 14억 썼는데 4억 더 꺼냈어요.
장지 나쁜 새끼야 오르마르를 쓰는 거냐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나쁜 새끼야 이제 좀 자르에라 이 새끼야 나쁜 새끼니 아이데 이만큼 좀 자르에라.
브아라이나 분세기야 시부사무강에 오르마모 그냐이나 분세기야.
<laughs> 뭐야, 이거, 한 번을, 씨발. 대충 들었는데, 이 나쁜 새끼야, 여기에 얼마를 쓰는 거야, 이 새끼야, 나쁜 새끼야, 이 새끼야, 나쁜 새끼야. <laughs> 미친 새끼. 아, 존나 웃기네, 씨. 섭천 한번 할게요. 로터스 가자. 역천 25. 어? 옮기자마자? 이걸 로터스 버프가? 어? 이걸 로터스! 로터스 형님! 로터스 형님! 타코야키 형님! 제발! 이번에 가자, 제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타코야키 문어쉥! 항아리에 넣으면 문어가 쏙쉥! 제발! 아, 제발! 베이모스미 전이시켜서 죄송합니다, 형님! 제발! 제발! 정신지배 해주세요. 촉수물 좋아해요, 제발! 제발! 내가 좋아하는 촉수! 제발! 짜! 제발! 이번에 성공! 아! 개새끼. 로터스! 촉수, come on! I love 촉수! I love 촉수물! Come on! Yes, baby, come on! 촉수물! I love 촉수! 제발! 나는 촉수가 좋아요! 제발! 촉수물! 집에 촉수물 100개가 있어! 제발! 가자, 장비 복권 한 개 있지? 가자, 풀세트 장착해주고, 제발! 촉수! 베베 촉수! 베베! 촉수! 아!
2,000 years later.
와, 징하다, 진짜. 징해. 한 가지 아이템이 이렇게 오래 먹으니까. 일단 돈을 떠나서 힘들다, 힘들어. 와! 와! 제발! 본주님, 지를까요? 제물로, 방금 전에는 노장보로 이거 질러달라고 했거든요. 12창성소방. 아, 노장보로? 아, 알겠습니다. 아니, 본주분이 해달라고 했어요, 본주분이.
했어요.
이게 뜨면은 존나 가뿐 쌓일 것 같은데. 자, 바로 지를게요. 강화 실패 시 장비 파괴됩니다. 본주분이 해달라고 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케이. 자, 다시 닫고. 자, 이번에 가자. 장비 복권 2개 있고, 때걸록이랑 풀세트 했고.
가자. 아예 후퇴 없어요. 이제 무조건 뛰어야 돼요. 아, 가자, 진짜. 징한놈아. 13강 가자. 가자, 제발. 말고기 힘을 줘! 말고기, 까먹! 제발! 잉! 잉! 아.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일단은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총 26억을 준비하셨는데 그 중에 지원을 1억을 받았어요. 그래서 27억 중에서 24억 4천 쓰고 결국에는 12강이 됐는데 <laughs> 12강에서 13강 시도는 그래도 한 8번 정도 했어요. 8번. 8번 정도 했고 본주분이 멈춰달라고 하셔서 일단은 게임은 해야 되니까. 아, 고생하셨습니다. 잘 띄워드리고 싶었는데 못 띄워드려서 너무 안타깝네요. 아유, 구경하신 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막 고생 많이 하셨겠다.